안녕하세요. 저는 시대인재 N3기를 졸업하고 인지대 의예과에 최초합한 박민재라고 합니다. 저는 선생님께서 컨디션 관리 필요 없고 평소 하던 대로 10시까지 공부를 하라고 하셔서 선생님 말씀대로 독서실에서 10시까지 하던 대로 공부를 하고 집에 와서 씻고 편안하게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잠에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수학, 과학은 가채점표를 다 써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채점을 할 수 있었는데 국어랑 영어는 제가 평소부터 시간이 부족하던 과목들이라서 가채점표를 못 쓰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랑 정답이 뜨고 그 후에 같이 제가 문제를 직접 하나하나 보면서 이 문제를 몇 번 적었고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답을 맞췄었는데 그것 때문에 살짝 성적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실제로 성적표를 받았을 때는 약간 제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똑같이 나와가지고 약간 안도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6월, 9월 때보다 수능을 훨씬 못 본 케이스라서 학교 지원을 할 때도 약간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이 학교를 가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도 원서는 쓰기는 썼는데 그 홍익대학교 수학교육과에서 마지막 날 전화 추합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약간 거기도 마음에 안 들어서 안 간다고 하고 그때부터 바로 재수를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현역 때 같은 반에 공부를 진짜 잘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저는 동네에서 학원 다니면서 혼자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그 친구는 시대인재 학원 다니면서 수학도 배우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친구는 결국 서울대 의예과를 붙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약간 현역 때는 대치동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시대인재를 가서 서울대 의예과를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시대인재에 대한 약간 그런 관심이 생겨서 시대인재를 알게 됐고 시대인재 재수종합반에 이제 오게 된 거죠. 시대인재 재수종합을 알아보던 도중에 약간 학습 공간과 강의실이 분리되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약간 반도 없는 그런 형식이잖아요, 시대인재가. 현역 때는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놀고 같이 아침 자습 시간에 공부도 안 하고 그러는데 시대인재는 약간 그런 게 분리가 되어 있고 약간 친구를 사귈 수도 없는 구조여가지고 아침 자습 시간에 되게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리고 현역 때 인터넷 강의를 많이 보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 인강 선생님을 여기 실제로 여기 라인업에 있는 거를 봐가지고 실제로 이런 선생님들의 현강을 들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또 있었고, 우선은 화학2에 대한 컨텐츠가 상당히 컸었던 것 같은데 현역 때는 이제 거의 기출문제 위주와 인강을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약간 새로운 컨텐츠들도 풀어보고 싶고, 그런데 시대인재가 물투 화투까지 이렇게 그 컨텐츠 제공을 해주니까 일단 그것도 결정을 하게 된 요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는 시대인재 학원에 와서 시간 확보라는 게 가장 큰 점인 것 같아요. 학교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쉬는 시간에 같이 매점도 가고 이래서 뺏기는 시간이 상당히 많았는데 시대인재 학원은 오로지 공부밖에 할 수 없는 구조여가지고 일단 시간 확보가 가장 큰 차이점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수학에 약간 자신감도 있고 나보다 수학 잘하는 사람 없다 진짜 이 정도 생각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주변에 보니까 수학 잘하는 친구도 너무 많고 콘텐츠도 너무 어렵고 막 모의고사 풀면 80점대 막 나오고 그래가지고 약간 그때 자신감이 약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서바이벌 모의고사를 푸는데 21, 29, 30 그 킬러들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약간 처음에는 21, 29, 30 손도 못 대고 빅킬러만 풀다가 끝나고 그랬었는데, 수업 듣고 이제 모의고사 해설 강의 듣고 개념들 익히고 보완하면서 나중에는 이제 21, 29는 풀고 30만 찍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80점 맞은 시험이 있었는데 그때 막 100점 몇 명 있는 거 보고 와, 쟤네는 진짜 잘하는구나, 수학 잘하는 애들 진짜 많구나, 그때 약간 경각심을 얻고 수학 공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서바이벌 문제는 킬러뿐만 아니라 비킬러 문제도 퀄리티도 좋고 난이도도 약간 있어서 연습하는 데는 굉장히 좋은 모의고사였다고 생각을 해요. 수업 듣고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개념 정리하고 틀린 문제 모아서 다시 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고, 이제 엣지나 서바이벌 모의고사로 이제 약점 보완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개념 정리할 때는 이제 난 이제 개념은 다 알았으니까 문제를 풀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엣지랑 서바이벌 모의고사를 풀면서 모르는 개념도 알게 되고 이제 더 어려운 문제들 이제 적용하는 방법도 알게 되어서 공부 잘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화학2 자체가 컨텐츠가 굉장히 부족한 과목인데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숙제로 맨날 40문제씩 내주고 이제 매주 모의고사도 나오고 그래서 컨텐츠적인 측면에서 약간 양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현역 때는 이제 복잡하게 푼 문제를 강준 선생님이 약간 두 줄 만에 이렇게 끝내는 거 보고 선생님께서 항상 간결하게 풀어야 된다 이런 걸 많이 강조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면서 간결하게 풀려고 연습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시간 단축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기출문제는 우선 꼭 공부를 해야 되는 게 평가원이 어떻게 내는지를 알고 어떤 방향에서 문제가 나오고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될지를 익혀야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는 완전히 외울 정도로 달달 암기가 되도록 푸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곁들여서 이제 기출문제를 통해 배운 거를 이제 사설 모의고사와 새로운 문제를 통해 적용을 해 가면서 실전 감각을 익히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제가 가장 좋아했던 선생님은 김현우 선생님이고, 그 이유는 일단은 강의 전달력이 굉장히 뛰어나세요. 약간 말하면서 이렇게 강조하시는 부분도 있고 중간중간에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막 멘탈적인 얘기도 많이 해주셔서 큰 도움 받았던 것 같아요. 어떤 문제를 딱 봤을 때, 예를 들면 integral 기호를 봤을 때 약간 할 수 있는 행동 이런 거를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문제를 봤을 때 적용해 나가는 거를 배웠던 것 같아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재수를 할 때 처음에 제가 4등급이었는데 약간 그때는 공부를 많이 안 한 것도 있어가지고 뭔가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열심히 해서 1등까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두려워하지 말고 자기 할 거 열심히 하다 보면 오르는 것 같아요. 저도 공부 되게 안 했었는데 여기 와서 시간 확보하고 공부 열심히 해서 1등급까지 올릴 수 있었어요. 저는 일단은 잠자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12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는 잠 6시간은 꼭 자자 이런 거 있었고, 그래서 거의 지켰던 것 같고, 그리고 지각을 하지 말자. 학원에 8시까지 오는데 저 항상 초반에 7시까지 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지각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후반기에는 좀 했어요. 선생님들께서 6월 평가원은 재수생들이 강세라고 하셔서 재수생들은 6월 모의고사를 잘 봐야 되는데 저는 그때 6월달 평가원을 잘 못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약간 심리적으로도 많이 위축돼 있었는데 오히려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공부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공부를 미뤄두고 게임을 할 정도로 게임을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그런 저도 게임을 딱 끊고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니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재수하는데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